차차차차. 자, 그러면은 이번 주도 돌아왔습니다. 주간 직박구리 탐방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요새 편의점에 컵라면 사러 가면 라이더. <laughs> 컵라면 사는 라이더는 왜 있는 거야 대체? 디케이드 어 <laughs> 쉽지 않네. 어, 가면라이더 확인. 의외로 유통기한이 있다는 걸 모르는 제품. 멀티탭. 어? 멀티탭이 아 일 년에서 최대 이 년. 이 기간을 넘겨서 사용할 경우에는 화재 및 폭발의 위험이 있다고 해요. 얘들아 너네 삼 년 됐는데 괜찮아? 괜찮아요. 아 괜찮대요. 버틸만 하대요. 어. 집사방 훔쳐보는 고양이들. 아! <laughs> 아 귀여워 이거 봐. 아 어떡해. 왜 보고 있는 거야? 밥 달라는 거야 뭐야? 아 이거 <laughs> 뭐야? 아, 아 이거 보다가 이거 아 개빡치네 진짜. 아 쉽지 않네. 이거에서 힐링하다가 아 진짜 아, 나 어이가 없네 진짜. 실시간 퇴근하고 집에 못 들어가는 중. 계속 저러고 있는데 이거 어떡해요? 염소야? 이거 수문장인데? 이 길을 지나가고 싶나 인간 둥. 위에 위에 이제 보스바 게이지 쿵 차있고. 이거 뉴비 지나가려면은 이거 패턴 파악해가지고 이거 쓰러뜨려 가야 된다고. 스타벅스에서 칼국수 주문한 아저씨. 어젯밤에 스벅 들어가서 칼국수 주문하다 아저씨 생각나네. 개당당하게 여기 칼국수 하나 외치더니 아무도 대답 없으니까 칼국수집이 아닌가? 중얼거리면서 나감. 어떤 점이 칼국수집으로 보였을까? 아가 아니라 아! 야 이거는 무죄인데? 야 이거는 해놓은 사람이 잘 보시지. 이거는 간판을 두 개를 겹쳐놓으면 어떡해 이거. 나도 헷갈린다 임마 이거는. 그 와중에 이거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야 이거 무죄 땅땅땅. 야 이거는 이거 무죄다. 어. 미국 근황. 누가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미 육군 예비군 기지 가서 험비 세대 김빠이 해감. 추가로 기관총 차량용 마운트, 기관총용 삼발이, 의무용 장비, 쌍안경, 대검 등도 털림. 의외로 도둑 맞을 수 있는 물건이었어 그거? 당황스러운데. 야 현실 지티에이 지렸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의 직박구리 탐방은 여기까지. 다들 다음 주에도 잘 부탁해요. 많이 많이 글 써줘요. 고마워요.